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업데이트 뉴스랑 개발자 노트를 한 번에 봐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개발자 노트부터 중요 내용을 간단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보스가 지금까지 나온 다섯 명을 끝으로 시즌원을 종료를 하고요. 이제부터 다크나이츠 영웅들이 기존과는 다른 형태로 나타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시즌투에는 시즌투 전용 스페셜 영웅 소환 티켓과 스페셜 보스 주화가 나올 예정이래요. 그리고 다크나이츠의 영웅인 팔라노스의 이미지가 일단은 공개가 되는데요. 일단은 대강적으로 어, 첫 번째 스페셜 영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캐릭터의 스토리 확대로 인연 퀘스트 출시가 될 건데요. 지난 업데이트에서 카일이 인연 퀘스트가 없었잖아요. 이것 때문에 어, 이제부터 출시되는 영웅들은 스페셜과 일반 구분 없이 모두 인연 퀘스트를 동반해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개발자 노트에서 어, 연내에 오테마를 오픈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이게 지금 안 지켜졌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중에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업데이트 시점을 어, 말해주겠다고 하네요. 일단은 오테마에 대한 이미지는 어느 정도 나왔는데 일단은 기다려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테마 개선과 신규 난이도가 추가가 될 건데 일 테마에서 길고 지루했던 부분은 없애고요. 흥미로운 내용들 위주로 개편을 진행 중이래요. 그리고 신규 난이도도 추가를 해가지고 기존 계승자들이 어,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주려고 하나 보네요. 그리고 오 대오 영웅전 전용 보상을 추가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오 대오 영웅전 마스터리라고 해가지고 기억 계승 마냥 능력치를 올려줄 수 있는 컨텐츠를 준비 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속성별로 존재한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겠죠. 아무래도 속성별로 존재한다는 거는 속성 데미지랑 어, 속성 데미지 감소 이런 게 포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영웅 성장에 따른 보상 강화를 만들어가지고 영웅 성장의 나무를 준비를 하고 있대요. 이렇게 영웅 성장을 어느 정도 했냐에 따라서 어, 레벨이 올라가지고 전투력을 주는 걸로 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피로도 완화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룬모험 필드 오프라인 플레이 이거 일월 중으로 개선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드디어 이제 구체적인 날짜가 나왔어요. 그리고 룬모험 난이도에 따른 보상 증가해가지고 룬스톤 소모량에 따라서 획득할 수 있는 보상을 증가시킬 예정으로 이 부분 역시 일월 중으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보면은 보상 배율이 있는데 어, 이것도 나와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장 컨텐츠 로테이션화에 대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삼 대 삼 영웅전 생도, 영웅결투를 로테이션으로 해서 해당 기간에 열리는 전장 컨텐츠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거 역시나 이것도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장점은 매칭이 잘 된다는 거고, 단점은 이제 생도결투 같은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상 부분은 아마 어, 현재 얻을 수 있는 것과 동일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어, 이거는 분명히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패치는 아니다. 어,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 개선 예정 사항에 장비 카드제로 적재 방식 개선하고요.
이제 가방 칸수를 어 조금 널널하게 만들어주겠다 이거죠. 그리고 장비 옵션 변경 기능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드디어 일 년 만에 어 장비 옵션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을 만드네요. 그리고 업데이트에 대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크리스마스 기념 스페셜 소환 해가지고 여태껏 나왔던 모든 스페셜 영웅들을 뽑을 수 있는 컨텐츠가 시작이 됩니다. 대충 예상한 시기에 어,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거는 스페셜 소환은 이전에 보유하고 있던 스페셜 카드 소환권을 이어서 사용할 수 있대요. 그리고 스페셜 소환의 확정 횟수는 카이를 제외하고 서로 공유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셜 영웅 시즌 투가 들어가면은 기존의 스페셜 카드 소환권과 스페셜 보스 주화는 사용이 불가능해져요. 아끼지 말고 다 써라 라는 뜻입니다. 크리스마스 룬보스 마도공학 산타가 추가가 됩니다. 기존 룬보스랑 보상이 비슷한데 기여도 보상이 바뀌었어요. 이렇게 양갈래 산타 모자와 실론의 선물이 추가가 됩니다. 이 부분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페셜 보스 또한 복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페셜 소환과 함께 기존의 스페셜 보스를 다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웅석에 맞춰서 보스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는 제천더성의 탐욕 손오공의 경우에 출시 당시와 동일하게 바람 속성을 줘요. 바람 속성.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코스튬이 출시가 됩니다. 일단은 여캐 코스튬, 남캐 코스튬, 여캐 코스튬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성탄절 코스튬, 남캐 여캐 동일하게 이번에도 역시 여캐가 좀 더 코스튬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넥서스 사냥터의 속성 변경에 사용되는 재화가 조정이 됩니다. 이백 루비에서 십만 골드로 바뀌어요. 오, 이거 굉장히 좋네요. 뭐 이백 루비가 그렇게 이제는 큰 건 아니지만 이렇게 골, 골드로 바뀐다는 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장비 조합식이 개선이 됩니다. 이제는 지역별 무기가 아니라 그냥 그 레벨에 맞던 태생 무기 네 개로 어, 윗단계로 계속 올릴 수 있다. 방어구도 마찬가지로 변경이 됩니다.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아이템을 골고루 먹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몰려있는 어, 조각들도 여러분들이 소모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룬스톤을 쓰기가 편한 게 어, 굉장히 빨리 도는 지역을 통해 가지고 던전을 돌면 돼요. 뭐 희귀룬으로 치면은 방어룬은 뭐 달빛, 무기는 그랑, 뭐 이런 식이겠죠. 신규 크리스마스 이벤트 실론의 깜짝 선물이 추가가 됩니다. 보면은 실론의 깜짝 선물, 겨울나무의 별, 아까 봤던 산타 모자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실론의 깜짝 선물에서 사성영웅 소환권, 사성 목걸이 반지, 스페셜 카드 소환권, 그리고 최상급 정수들, 카드 소환권, 장신구 소환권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정수가 많이 들어가 있고 그 외에는 소환권들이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기념 특별 출석 보상도 생깁니다. 이거는 칠 일차에 사성영웅 소환권 한 장 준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나무의 별의 아이템은 비공정 레벨을 높이면은 한 개씩 더 줍니다. 그래서 비공정 레벨 사를 만들어줘야 된대요. 창고 여덟 칸 이상이 되는 조건으로 겨울나무의 별 두 개를 준다고 해요. 그래서 양갈래 산타 모자랑 겨울나무의 별이랑 합쳐가지고 이렇게 의상과 헤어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거 아까 전에 봤던 희귀 의상입니다. 희귀 의상. 그리고 사성영웅 소환권 주고 실눈의 깜짝 선물, 영웅카드 소환권, 장신구 소환권, 스페셜 카드 소환권, 소탕권들, 스페셜 보스 입장권, 무기 방어구 장신구, 경험치 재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소환 복각 이벤트로 뽑기의 횟수에 따라서 또 보상이 있어요. 이백사십 회 뽑으면은 카드 소환권 받고, 승급 카드 받고, 정수 받고, 여신석 선택상자 받고, 사성영 무기 승급 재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십이월 이십일 업데이트와 개발자 노트를 봤는데요. 어, 이번에 좋은 거는 개발자 노트를 빨리 올려줬어요. 어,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내용도 어, 괜찮았어요. 내용도 확실히 앞으로 뭐가 나오는지, 그리고 일월에 정확하게 피로도 완화 시스템이 들어갈 예정이다 라고 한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맞춰서 이렇게 복각들을 다 해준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늦게 시작해가지고 아니면 그때 뽑기를 못해가지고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은 어, 중요한 캐릭터만 뽑으면 되겠죠. 특히 현 시점에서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연희, 카일, 테오 이 세 개가 일단은 제일 중요해 보이는데, 어, 테오의 경우에는 오 대오 영웅 때문에 필요한 거고, 오 대오 영웅을 안 한다면은 사실 연희랑 카일이 어, 제일 중요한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